오즈의 마법사. 으아, 한번 보자, 보자, 보자. 도로시는 방글방글 귀여운 여자아이였어요. 아저씨, 아주머니와 함께 살고 있었지요. 도로시는 날마다 강아지 토토랑 재미있게 놀았어요.
어느 날 도로시와 토토가 집에 놀고 있었어요. 그때 회오리 바람이 휙 불어왔어요. 갑자기 집 빙글빙글 돌면서 하늘로 올라갔지요. 살려주세요! 도로시와 토토가 소리쳤어요. 그러나 집은 계속 하늘로 올라갔어요.
빙글게 날자 집이 땅으로 쿵 떨어졌어요. 도로시와 토토는 밖으로 나왔어요. 그때 아름다운 여자와 남자애들이 다가왔어요. 꼬마야, 나는 북쪽의 마녀란다. 내가
동쪽에?
동쪽의 나쁜 마녀를 납작하게 만들었구나. 정말 고맙다. 돌아와 보니 집 밑에 은색 구두를 신은 두 발이 삐쭉 남아 있었어요. 와, 은색 안 보이는데?
은색 아니고 검은색 같은데 은색인가 봐.
여기에
맞아, 맞아.
두 발이 삐쭉 남아 있었어요. 조금 있자 발이 사라지고 구두만 남았어요. 아, 더워.
이 마법의 구두를 신으렴. 내게 도움이 될 거야.
아, 더워. 너무 더워.
북쪽의 마녀가 반짝반짝 구두를 주었어요. 구두는 도로시에게 꼭 맞았어요. 집으로 가는 길 좀 알려주세요. 이 길을 따라가면 에메랄드 성에 있는 오즈가 나올 거야. 그 성에 사는 오즈의 마법사에게 부탁해보렴. 북쪽 마녀가 일러주었어요.
도로시와 토토는 길을 따라 걸어왔어요. 옥수수 밭이 나왔어요. 바보 머릿속이 비어서 생각도 못한대요. 강아지 허수아비 놀리고 있었어요. 허수아비야, 날 따라와. 오즈의 마법사님께 부탁하면 너에게 생각을 할 수 있는 뇌를 주실 거야. 도로시는 허수아비를 데리고 길을 떠났어요.
글 공부 한번 늘었다, 그치? 이게 뭐 까마귀들이 놀리잖아, 허수아비를. 그치? 뇌가 없다고. 그래서 아, 우리 그러면 같이 가자. 오즈 마법사한테 뇌를 달라고 부탁해보자 한 거야.
숲속에서 철컥철컥 양철 나무꾼을 만났어요. 귀여운 꼬마야 어디 가니? 소원을 들어주는 오즈의 마법사한테요. 나도 데려가렴. 나는 따뜻한 심장을 갖고 싶어. 도로시는 양철 나무꾼도 데리고 갔어요.
근데 있잖아. 심장이 없으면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렇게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오즈라는 나라잖아, 그지?
응. 응.
그래서 신기한 일이 많아. 허수아비도 움직일 수 있고 양철도 움직일 수 있는데 따뜻한 마음을 가질 수가 없다고 생각해가지고 나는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싶어 하고 하는 거야.
나 이거 녹음 다 됐다, 오케이.
괜찮아, 너무 됐어. 또.
한참 가다가 엉엉 울고 있는 사자를 만났어요. 사자야, 왜 우니? 당신들이 무서워요. 나랑 걱정입니다. 그러자 하하 호호 웃었어요. 사자야, 오즈 마법사님께 용기를 달라고 해보렴. 도로시는 사자도 데리고 갔어요.
그러면은 허수아비는 뭐가 필요해요?
그 머리.
그렇지. 내가 뭐지? 그리고 여기 뭐지? 나무꾼은 뭐가 필요해요?
간. 아, 심장.
그치, 따뜻한 마음, 심장. 그리고 얘는 호랑이는, 아, 사자는.
겁.
그지. 겁이 많으니까 용기를 주세요.
아, 겁을 주라는 거야, 겁.
겁이 많아서 용기 달라 하는 거 아니야? 이 친구는 집에 가고 싶어 하고, 그지? 도로시는 또 가다 보니 깊은 골짜기가 나왔어요. 여기를 어떻게 건너지? 내가 나무로 다리를 만들어줄게. 양철 나무꾼이 뚝딱뚝딱 나무 다리를 만들었어요. 모두들 나무 다리를 밟고 골짜기를 건넜지요. 자, 서준이.
마침내 반짝반짝 빛나는 에메랄드 성에 도착했어요. 저기가 오즈의 마법사님이 사는 곳이야. 도로시가 성을 가리켰어요. 빨리 가서 소원을 빌자. 다시 성 안에 하기 시작했어요. 성 안에는 정말 오즈 마법사가 쓰러져 있었어요. 사장님, 저의 소원 좀 들어주세요. 못된 서쪽의 마녀를 없애고 오면 만들어줘요. 오즈 마법사가 앵글먹을 웃으며 말했어요.
아, 미션이 주어지네, 그치? 그러면 이번엔 서쪽 마녀를 없애고 그랬지. 저번에 동쪽 마녀는 집에 깔렸잖아, 그치? 이번엔 서쪽 마녀를 없애야 된다.
서쪽 마녀가 어디 있는데?
서쪽으로 가봐야 되나요?
자, 도로시와 친구들은 서쪽의 마녀를 찾아갔어요. 괘씸한 것들, 감히 나를 없애러 와. 서쪽 마녀는 휙휙 나는 원숭이를 보냈어요. 원숭이들은 허수아비의 집을 뜯어내고 양철 나무꾼을 공중에서 떨어뜨리고 사자와 토토는 어떻게 했어? 그물에 가두었어요. 토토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네. 도로시는 마녀에게 끌려갔어요. 손 그렇게 하면 나중에 피나요. 습관이 그렇게 들면 안 돼. 피나요. 또 하지 말고.
저쪽 마녀는 도로시의 구두와 탐이 났어요. 구두를 이리 내놔. 아니, 마녀가 가로챘어요. 화가 난 도로시는 마녀에게 물을 끼쳤어요.
끼얹었어요.
근데 이게 어깨 준 거예요. 제가 물에 사르륵 녹아버린 거예요. 마법의 구두만 남기고요.
이 마녀는 물에 약했네. 목욕을 그래서 안 했을까? 목욕 한 번도 안 했겠다, 그지? 그러면. 아, 물에 녹아버리는구나. 자.
마법이 없앤 도로시는 성으로 돌아왔어요. 마법사님, 이제 저희 소원을 들어주세요. 그래, 알았다. 마법사는 사자에게 용기가 쏟는 주스를 주었어요. 허수아비는 덮밥으로 된 뇌를 주고 이거지요.
뇌를 주고
양철 나무꾼에는 두근두근 심장을 주었지요.
도로시 발을 두 번 굴러보렴. 오즈의 마법사가 말했어요. 도로시는 토토를 안고 발을 쿵쿵 굴렀어요. 그러자 눈 깜짝할 새에 집에 도착했어요. 도로시, 토토, 아저씨와 아주머니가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아, 다 읽었다.